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렌드코리아TV 구독자 여러분, 권정윤.
한다혜입니다.
네, 어, 오늘은 한 박사님하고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주제는 바로 네, 뜨개질 열풍입니다.
네.
네, 요즘 뜨개질 인기가 그렇게 대단해요?
네, 뜨개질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하시는데 저도 한번 해보려고 시도를 했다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서 바로 또 포기를 한 <laughs> 그런 취미입니다. 최근에 이 뜨개질 인기가 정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굉장히 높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이 뜨개질 하면 좀 오공육공의 취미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공삼공 세대 사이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네.
어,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내 손으로 직접 만든다.
음.
요 재미에 빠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실제로 신한카드 빅데이터 연구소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 뜨개용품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뜨개 전문점이 있어요. 이 뜨개 전문점 그리고 뜨개 카페 이 이용 건수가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빠르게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용자의 변화를 살펴보면 이공삼공 세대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 좀 세련되고 힙한 것을 좋아했던 우리 젊은 세대가 좀 옛날 취미가 이렇게 다시 부상한다라는 점에서 독특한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코로나 때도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서 그때도 이제 뜨개질을 좀 하지 않았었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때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 한동안 또 유행을 했었는데 이 사회적 거리두기로 집에 보내는 시간이 좀 많아지면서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서 이런 취미들이 부상을 했었죠. 그런데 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좀 잠시 좀 주춤했었어요.
네네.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열풍이 또 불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런 맥락에서 또 여름에 그 비즈발 만들기 이런 게 또 유행을 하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이 여름에는 좀 계절 특성상 비즈발이 유행했는데 작은 구슬인 이 비즈를 꿰어가지고 발을 만들죠.
음. 음.
근데 우리 원래 발 하면은 햇빛을 가리는 도구로 썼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비즈발은 햇빛을 가릴 정도로 크지 않고요.
네.
굉장히 작은 아주 귀여운 공예품으로 좀 활용이 많이 됐습니다. 이 비즈발 유행에 맞춰서 관련 클래스를 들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고 또 온라인 쇼핑몰도 많이 늘어났는데요. 네이버 포털에서 비즈발이라고 검색을 한 검색량이 일월에는 한 달에 천 회 정도밖에 안 됐는데 올 여름에는 사만 회 수준으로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름까지 또 이 비즈발이 유행하다가 가을부터는 또 찬바람이 <laughs> 들어서면서 다시 뜨개질이 부상했는데요.
네.
어쨌든 이 비즈발과 뜨개질 모두 우리 손으로 하는 그런 취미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수제품 만들기 취미가 좀 힙한 분위기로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즘 뭐 꾸미기 해서 사실 신꾸도 하고 백꾸도 하고 텅꾸도 하고 이런 것도 다 약간 손으로 하는 거랑 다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요즘 뜨개질로 만드는 그 상품? 이 제품도 많이 달라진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옛날에는 뜨개질 하면 목도리가 <laughs> 가장 대표적이었죠.
그쵸, 그쵸.
근데 요즘도 목도리를 뜨시는 분들도 많지만 좀 더 가볍고 좀 더 귀엽고 작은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부상했는데요.
음,
최근에 떠오르는 것은 방금 말씀 주신 대로 이 꾸미기 열풍 때문에 뜨개질 키링 이것들이 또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제가 본 것만으로 봐도 뭐 체리 모양, 별 모양, 아니면 은방울꽃 모양 이런 식으로 다양한 모양으로 키링을 제작하는 그런 식의 뜨개 키링이 인기를 끌고 있고요.
음,
또 카메라 파우치나 티코스터 아니면 가방, 모자 이런 다양한 소품들이 다 뜨개 아이템으로 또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 그 십이월 이십오일에 크리스마스 때 오너먼트를 뜨개로 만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또 보여가지고 화제가 됐습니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이런 것까지 뜨개로 만든다고 하는 <laughs> 그런 식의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선보여졌습니다.
이렇게 취미가 뭐 하나 또 유행을 하면 그거랑 관련된 모임들도 많이 생겨나잖아요.
네.
그럼 이제 뜨개질도 같이 모여서 동호회나 뭔가 이런 걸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요즘 뜨개질 카페가 그런 의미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카페에서는 다양한 실이나 부자재 같은 것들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손님들이 같이 이제 뜨개질을 하면서 교류를 하는 그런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페에 들어가 보면 처음 가보시는 분들 굉장히 놀라는 것이 다들 뜨개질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좀 진풍경이 나타난다 하는 거죠.
음.
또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이 뜨개질 아이디어나 뭐 뜨개질 팁을 주고받는 이런 오프라인 모임도 활발한데요. 대표적으로 제가 들은 것 중에 좀 재밌었던 것이 일박 이일 뜨개 모임입니다.
아, <laughs> 정말요?
네, 그래서 뜨개 캠프라고 불리는데 어, 오직 뜨개질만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뜨개질 하면서 이제 교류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요. 이 밖에도 최근에 당근이라든지 이런 플랫폼 들어가 보시면 뜨개질 관련된 뭐 동호회나 소모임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약간 일 박 이 일 동안 하면 좀 눈 아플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굉장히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그러면 이런 뜨개질이라는 게 사실 말이 필요하진 않은 거라서 약간 전 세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좀 그런 문화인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장점인데요. 이 뜨개질이 특유의 이 코바늘 기호가 모든 전 세계적으로 좀 통일되어 있는 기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언어 장벽 없이 전 세계인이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전 세계 뜨개인들이 서로 같이 도안을 또 공유하고 또 교류하는 그런 글로벌 커뮤니티도 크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음. 어, 최근에는 이런 뜨개질을 활용해서 영화관에서 뜨개 시사회라는 것도 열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네, 저도 그 소식을 듣고 굉장히 좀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작은 독립극장에서 이색 상영회로 이제 뜨개 상영회를 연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개봉한 영화 하나를 두고 이 뜨개 시사회를 열었는데요. 이 시사회가 좀 재밌는 것이 영화관 하면 좀 어둡잖아요. 근데 뜨개질을 하려면 좀 밝아야겠죠.
네.
그래서 이 조도를 평소보다 밝게 조절을 해서 관객이 영화를 보는 내내 뜨개질을 같이 할 수 있도록 또 즐길 수 있도록 했다는 점이 놀랍고, 또 이 영화 속 주인공이 비니를 많이 쓰고 좀 니트를 많이 입나 봐요.
네.
그래서 이 아이템을 주로 착용한다는 점이 또 뜨개질이랑 또 맥락이 닿아 있다라는 그런 분석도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 불필요한 자원 낭비를 막기 위해서 굿즈를 따로 증정하지 않았고요. 그냥 뜨고 있었던 뜨개 용품을 각자 가져오는 방식으로 해서 또 진행이 됐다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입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이 뜨개 상영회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앞으로 이 영화관에서 이런 모임이라든지 좀 이색 상영회 이런 것들이 점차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업계 분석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렇게 뭔가 만드는 작업이 굉장히 품도 많이 들고 어려운 작업이기도 한데 왜 이렇게 그럼 요즘 이공삼공 소비자들이 이런 핸드메이드를 하게 됐을까요?
음. 네, 우선 가장 첫 번째로는 말씀 주신 대로 이 단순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는 일인데 잔잔하고 보통의 하루를 보내기에 최적인 취미다라는 그런 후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뜨개질은 집중을 해야 되고 또 핸드폰 보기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좀 디톡스 열풍과 같이 또 맥락이 닿아 있다라는 분석도 있고요.
네네. 음.
온전히 몰입해야만 하는 취미이기 때문에 좀 안온한 오늘 하루를 보내는데 이 취미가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라는 그런 후기들이 있습니다.
음.
또 두 번째로는 성취감을 느끼기 너무 좋은 취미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딱 노력한 만큼 눈에 보이는 결과물 때문에 어, 가장 매력 포인트가 이런 성취감에 있다라고 또 후기가 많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렵대요. 그런데 오히려 이 건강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어, 하시는 분들이 다 좋다라는 반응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그 꾸미기 열풍도 말씀 주셨지만 개성이나 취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젊은 세대의 특성과 맞닿아 있다라는 부분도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커스텀이나 물건을 꾸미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좋아하면서 어, 꾸미는 것으로 모자라다.
음.
그냥 내가 만들어 버리겠다 하는 어, 이런 식의 정말 극단의 커스터마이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이런 핸드메이드 상품이 앞으로도 뭐 뜨개나 비즈발 이외에도 계속 계속 변주되면서 트렌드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런 뜨개라든지 뭔가 만드는 이런 취미가 앞으로도 계속될까요?
어, 요즘은 과시나 보여주기용이 아닌 정말 자신의 진정한 즐거움을 찾는 취미들이 많이 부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메이드 유행이 지나더라도 이런 자신만의 취미, 진정한 취미를 가지려는 그런 움직임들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음.
특히 이 젊은 세대들이 주도하는 일상 취향 트렌드가 좀 더 획일화되기보다는 개별적인 취향에 맞춰서 세분화되는 경향성이 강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유행이 지나가더라도 이 핸드메이드의 매력에 빠진 일부 소비자분들은 계속해서 이 취미를 이어나가면서 또 다른 트렌드로 또 변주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오늘 또 재미있는 우리 뜨개질 열풍에 대해서 다뤄주신 한다혜 박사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